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레이저 발사! 삐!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요즘 엄청 핫하다는 엘이디 마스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마스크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렇게 세트로 하면은 무려 가격이 백오십만 원이고 이것만 하면은 가격이 칠십육만 칠천 원입니다. 이것들은 나중에 알아보고 일단 오늘의 메인 엘이디 마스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허팝이 직접 돈 주고 다 샀어요. 인터넷으로 다 샀고 직접 허팝이 돈 주고 사야지 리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 이거요, 이거. 이렇게 얼굴에 쓰니까 약간 눈에 레이저 나오는 히어로 같지 않아요? 여기 배터리 겸 리모컨도 있고, 여기 설명서, 충전 어댑터, 충전 케이블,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고무끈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 가방도 있고 마지막으로 마스크 거치대도 있네요. 보통 얼굴에 붙였다 떼는 시트지 마스크 같은 경우 한 장당 싼 게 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는 무슨 <laughs> 컴퓨터급이야, 컴퓨터급. 착용할 때 귀에 거치시키는 이 부분은 안경이랑 비슷하네. 그리고 눈을 가리는 부분이 있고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엘이디 파워가 빠바바바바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은 가려줘야겠지. 여기 보면은 약간 네모난 게 작은 게 많은데 이게 다 엘이디라고 해요. 엘이디가 백 개가 넘게 있대. 자, 여기 케이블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여기 배터리 겸 리모컨에 합체해 줍니다. 됐어. 그리고 이거 작동을,
나만의 personal beauty 클리닉 엘지 프라엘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 후 해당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이렇게 한글로 설명을 하면서 작동이 시작되네. 여기 보면 삼 분, 육 분, 구 분이 있어요. 자, 삼 분 먼저 해볼까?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 후
시작 버튼이 뭐지? 이건가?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 후 해당 버튼을 눌러주세요.
착용하겠습니다. 시작.
케어를 시작합니다.
오! 된다, 된다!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지금 내 눈에서 레이저 나오고 있나? 눈을 떴거든요? 뜨니까 눈앞에 빨간색 레이저가 약간 느껴져, 느껴져. 자, 이거 한번 벗어서 보여드릴까요?
케어를 잠시 멈
어, 뭐야! 이거 빼니까 이거 꺼진다!
다시 케어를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왜 꺼져, 계속. 이 엘이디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시 케어를 시작합니다.
오, 됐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여기 엘이디가 지금 엄청 많은데, 이 친구들이 얼굴 피부를 곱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피부도 좋아지려나? 자, 눈만 아프지 좋아질 리가 없지, 맞죠? 이쪽에 얼굴을 인식하는 센서가 있나봐. 그래서 이쪽을 가려주고 작동을 시켜야 되네. 약간 진짜 히어로 된 느낌인데 레이저 비, 비, 비. 버튼도 아주 단순하고 이렇게 리모컨 겸 배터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걸 충전 미리 해놓으면은 이거 외국 갈 때도 갖고 갈 수 있고 좋네. 근데 가격은 안 좋아. 하루에 한 번씩 시트지 마스크를 붙였다 뗐다 이 년을 해야지 이거 가격이 나와. 근데 이거는 반영구기 때문에 끝없이 쓸 수 있대요. 이게 고장나지 않는 이상 가성비 측면에서 이 년 이상 쓴다고 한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아닐까 싶어. 그리고 허팝이 집 주변에 있는 피부과를 한 번씩 가는데 진짜 비싸고, 그리고 피부과마다 가격도 다 달라. 똑같은 걸 하는데도 이름도 막 용어를 어렵게 막 꼬아가지고 더 비싸다 이런 식으로 하고, 피부과 예약을 하고 그 시간 맞춰서 가고 또 비싼 비용이 들고 이런 걸 줄여줄 수 있는 방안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좀 저가의 엘이디 마스크도 요새 많이 유행을 하고 있던데, 그래도 맞죠? 이거 얼굴에 엘이디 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엘지 제품을 허팝이 선택했어요. 자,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얼굴 탄력을 회복시켜주는 거래요. 오, 이렇게 생겼어. 자, 여기 뭐라고 적혀있는데? 볼까? 수분 없이 사용 시 따끔거리거나 엘이디가 켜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얼굴에 수분제를 바른 상태에서 해야 되나 보다. 맞죠? 오! 된다, 된다. 오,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얼굴에 수분제를 바른 상태에서 이거를 켜고 이렇게 딱 하는 것 같은데, 오, 차가워, 여기. 오! 이게 수분제를 없이 그냥 이렇게 하면 약간 따끈따끈할 수도 있다는데 따갑진 않네. 피부 탄력을 회복시킬 수 있대. 여기 버튼도 아주 단순합니다. 자, 이 끝인가? 어, 여기, 오, 이런 게 있네. 이런 게 거치 시키면서 충전도 시키는 게 있고, 이거 뭐지? 뚜껑인가? 오, 뚜껑이 있네, 뚜껑. 오, 그리고 충전선, 마지막으로 충전 어댑터까지 이렇게. 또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오! 뭐야, 여기 배터리가 있네? 여기도 이거 보니까 가방이 있고, 가방 설명서가 있네. 마지막으로 이거는 얼굴에 로션이나 화장품을 바를 때 흡수를 도와주는 거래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안 나온대? 자, 오, 이것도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자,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약간 다르네. 이거는 일자라면 이거는 그냥 통째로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어요. 여기 가방 똑같이 있고 구성품은 똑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제 얼굴에 화장품 발라놓고 이렇게 딱 켜서, 야, 괜찮은데 이거? 근데 이거는 여기서 빨간 색깔 불이 안 나네. 이거는 차가워요. 근데 이거는 약간 미지근하네. 오, 잠 오는데? 그래서 총 가격은 칠십육만 칠천 원, 이삼십만 원, 이삼십만 원. 이 뚜껑 여기를 돌리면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이 동전을 넣고 이렇게 돌리면 열려 열려. 그럼 여기 이제 이 건전지를 넣는 거구나. 이 뚜껑이 유브이 헤드 보호 캡이라고 해요. 이거를 아주 깨끗하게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허팝이 백오십만 원치 최첨단 기계로 만들어진 마스크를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 보았는데요. 일단 솔직히 이거는 사용하기 좀 귀찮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 마스크는 맨날 잘 때 버튼을 눌러놓고 이러고 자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착용을 해도 눈은 보여요. 지금 허팝은 카메라가 보입니다. 허팝이 생각하기에는 오래 쓴다는 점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유명 메이커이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 생겨도 바로바로 에이에스를 할 수도 있고 해서 참 좋은 것 같고, 이거를 계속 쓰면은 피부도 좋아지겠지만 허팝을 딱 썼을 때 약간 영웅처럼 변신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피부는 한번 훅 가버리면 안 돌아와. 허팝이 직접 경험자 경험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피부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비싸다. 이렇게 세 개가 세트가 아니고 한 개 더 있어요. 그래서 사 종 세트인데 원래 그거는 이렇게 피부 클렌징 할 때 쓰는 건데 그거는 없어도 될 것 같아서 안 샀어요. 그것까지 샀었으면 약 백팔십만 원 정도, 거의 이백만 원 돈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세 개만 해도 백오십만 원 돈에다가 이 마스크만 칠십팔만 원이야. 비싼 만큼 맨날 써야지. 여러분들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진짜 검증된 것들을 사용하면서 피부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